대장내시경의 경우에는 항문을 통해서 내시경 장비를 넣어서 직장에서부터 거꾸로 맹장까지 올라가서 나오게 되면서 점막 상태를 관찰하고 이상이 있는 부위에서 조직검사를 한다든지 용종이 발견된다면 동시에 제거를 한다든지 그렇게 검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국가검진으로는 50세부터 분변 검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기가 서구화되다 보니까 대장암 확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40세 전후로는 대장 내시경을 한 번 정도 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대장이 깨끗하다면은 5년 정도 간격으로 시행하시면 될 것 같고, 용종이 있다면은 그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다음 검사를 언제 하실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40세 이전이라도 대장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혈변, 변비가 심하다든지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꼭 대장내시경을 시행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